오늘 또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로드필드 퓨어판타지 어, 추첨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Dongdaegu 쓰리엠 TV 조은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저한테는 굉장히 기분 좋은 일입니다. 저한테 볼 협찬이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안 그래도 요즘 제가 볼 단발 신사잖아요. 단발. 한 발만 가지고 볼링을 쳤습니다. 아, 네오 솔루션을 거의 한 오 개월, 육 개월 갖고 쳤고요. 네오 솔루션으로만 단발 신사. 공 한 발로만 요즘 유튜브를 찍었는데, 기어이 제가 맨날 한 발로만 볼링을 치니까 어, 대구에 있는 모든 볼링장 사장님께서 또 너무 또 가슴이 아프셨는지 저한테 이렇게 아직 출시도 되, 되지 않은 어, 로드필드, 로드필드 인크레더블 자이언트 이 볼. 아, 그런, 이제 그런 기분 알겠어요. 그 진성 아마 스텝 그분들 있잖아요. 아직 <clears throat> 받아보지도 않았는, 남들이 쳐보지도 않은 볼을 먼저 치면서 막 리뷰하잖아요. 야, 그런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 아, 정말 모던 볼링장 사장님, 장희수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또 이 볼과 그리고 또 저와 일 대일 대결을 하는, 오늘은 이 컨텐츠에는 볼링 제아의 고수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일 대일 대결을 하시는 볼링 고수님께서는 퓨어판타지 이 또 신형볼, 아직 시중에는 나와 있지도 않은 새 볼로 저희가 일 대일 대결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오늘 또 보시면서 어떤 볼이 조금 더 나았는지, 그리고 이 볼의 각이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또 치면서 또 한번 어, 보여드릴 거니까 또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저와 볼링 제아의 고수를 찍으실 게스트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에스원클럽의 정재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정재훈 선수와 유튜브를 찍을지, 아, 정말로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 별 말씀을요.
아, 제가 까마득한 볼링으로, 대구 볼링으로 따지면 제가 까마득한 후배인데, 솔직히 이런 얘기 하면은 좀 그렇지만, 솔직히 예전에 정말 잘 나가실 때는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laughs>
대구의 볼링 고수 서현진 선수 위에 선수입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하셨던 분인데 지금은 또 어, 연세도 좀 이제 있으시고, 그리고 볼링 시합이나 이런 데 이런 것을 그냥 정식으로 은퇴를 하셨어요. 그만큼 되게 잘 하셨고 티비씨 볼링도 테레비 켜면 나왔어요. 예전에 토요일 날 했거든요. 토요일 날 테레비 켜면은 맨날 정재훈 선수 맨날 나오셨어요. 아, 그만큼 어마어마하셨던 분입니다.
<laughs>
그럼 오늘 또 저희 유튜브 찍게 되셨는데, 오늘 또 뭐 저한테 어떻게 또 이기실 각오가 돼 있으십니까?
음, 볼링을 시작하면 최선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성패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 최선을 다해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진짜 영광입니다.
예, 저도 반갑습니다.
아, 이 유튜브 컨텐츠를 제가 또 형님의 유튜브 컨텐츠를 남길 수 있게 돼서 제가 영광입니다.
음. 예, 저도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유튜브 컨텐츠는 볼링으로 기부하는 컨텐츠입니다.
예,
정재훈 선수 이름으로 불우이웃돕기 성금으로 기부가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한 레인에서 칩니다. 아, 이거 아, 그냥 그냥 십만 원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 왜냐 그러면요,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지금 모든 볼링장이 레인이 일곱 개인데요. 지금 이, 일요일 저녁인데요. 레인이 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한 레인에서 치는 거니까 좀 좋게 봐주십시오. 그럼 또 시작하면서 얘기 한번 나눠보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 대결에서 이기면 모든 볼링장 장혜수 사장님께서 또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볼 지공 이용권 하나와 그리고 볼 복원 교환권 그 두 장을 저희한테 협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겨야 됩니다. 과연 제가 고수를 이길 수 있을지 오늘 한번 봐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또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오늘 여기 고수님께서 치셨는 한 두 게임, 두 게임 정도 치셨는 로드필드 퓨어판타지, 어, 요 제품도 지금 아직 출시가 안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제품 딱 두 게임 쳤는 걸 그대로 저희가 박스에 담아서 어, 추첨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Let's go.
아, 신기하네.
저,
시작만 하면은 핀이 안 빠지네. 어.
저,
화이팅!
오, 우와, 우와.
아, 연습 투구 때 스트라이크 저는 항상 잘 치는데 왜 시작만 하면 핀이 안 빠지죠? 어.
사.
기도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지금. <laughs>
오, 오, 오.
와. 제가 무슨 말하기가 무섭습니다. 말하고 올라가면 째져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씨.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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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laughs> 맞죠? 아니, 제가 째진다고 얘기를 하면 째져요. 그래서 아, 멘트를 하면 안 되는데. 거의 이제까지 제 멘트의 예지력은 백 퍼센트. 네. 아, 이번에도 실, 실투입니다. 근데 볼은 진짜 볼, 이번에는 제가 못 걸어서 그런데 잘만 치면은 볼 끝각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저는 제가 볼링을 못 치는 게 확실합니다.
오, 오, 오.
아, 그러니까 아, 아까 전에 엄지가 안 빠져서. 어, 이거
아!
아니, 원래 한 레인을 쳐야 이렇게, 원래 한 레인을 치면 이렇게 쳐야 정상 아닌가요? 저는 왜 저러지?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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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볼, 볼, 볼발, 볼발.
오, 오,
와, 볼 좋다, 진짜. 와.
음,
아, 안짱.
안짱, 안짱.
와, 그래도 아직 볼링을 좀 쉬셨는데도 녹슬지 않았네요.
그 정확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지금은 치고 있습니다. 각을 좀 줄이면서 옛날보다는 힘도 앉아 조금 딸리고 하니까 정확성 위주로 앉아 치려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그 볼링을 처음 배울 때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 티비씨 볼링을, 보통 볼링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대구에서는 티비씨 볼링을 옛날엔 유튜브나 이런 거 잘 안 봤으니까 티비씨 볼링을 보면은 형님께서 계속 나오셨잖아요. 근데 그때 나기철 형님 맞죠?
예.
나기철 형님하고 이인조 나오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솔직히 제가 자세를 봤을 때는 어, 저는 형님은 지금도 엘보를 쓰시잖아요.
예.
형님 자세를 조금 따라 해본 기억이 있긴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지금 저도 형님 나이 때 이렇게 잘 치고 싶습니다.
음. 열심히 많이 노력하면 됩니다. 게임스도 많이 치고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그렇죠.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또 점 때문에 계속 왔다 갔다 그랬구나.
오, 잘났어. 오, 잘났어. 오.
아니, 여러분, 여기에 진짜 이 점을, 여기 점이 이상해요. 저 진한 점하고 이것 때문에 제가 계속 라인을 착각했는 겁니다. 와, 와. 아,
서.
이 지금 이 칠 번 레인에서 길을 잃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불이십니다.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내 지금 또 말 많이 해서 또 불안한데. 아,
이제부터는 고개를 안 드는 것이 좋을 거요. 길을 잃으면 죽으니까.
잘 넣었어, 잘 넣었어.
볼이 너무 좋아요.
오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내가 요렇게 그 점이 문제였어. 아, 진짜. 왜? 아니, 사장님이 그걸 안 가르쳐 주더라고. 아, 저 점을 어디서 서야 되는지. 아니, 점이 이상해요.
알았어.
어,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정말 대구의 최고의 전설 정재훈 선수한테 제가 지금 이 모든 볼링장에서 잘하면 이길 수도 있다는 기대감에
오, 오,
볼링은 공빨, 새 공빨. 와, 정말 저 볼 진짜 좋습니다. 그냥, 그냥 저 솔직히 이번에도 조금 흘렀거든요. 그런데 그냥 찾아가네요. <laughs> 아, 타이밍까지 뺏기는.
어. 흐름이 안 좋아, 지금. <laughs>
<laughs>
흐름이 안 좋아.
아, 역시.
물러설 곳이 없어.
아, 역시. 역시. 아.
또 됐어, 이거.
야! 아!
오!
아, 이거 더 갔어야 되는데. 아, 뜨거웠다. 타이밍은 괜찮았는데. 아, 이거 점수가, 이거. 아, 끝자리도 제가 약합니다. 아, 하여간에 슬래반 치면 안 돼.
나이스 커버.
아, 박았어야 되는데.
아, 제가 항상 그렇지만 치기 전에 말 많이 하면 항상 뭔 일이 벌어집니다. 와, 로드필드 인크레더블 자이언트. 와, 이 볼 언제 출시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볼 진짜 좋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제 실력 아시잖아요. 제가, 제가 지금 남해 볼링장 와서 어? 어차피 한 레인이지만 지금 굉장히 민감한 레인을 이만큼 친다는 건 볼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한쪽 내려왔어요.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깔끔한 마무리.
예.
칠까요? 치지 말까요? <laughs> 아.
한 장.
오, 오, 오.
와, 야, 이게, 야, 이게, 야, 이런 일이 멋지다.
<laughs>
공이 좋은 겁니다, 공이. 어.
아, 예, 비 나왔어요.
야, 진짜 박빙이었습니다. 야, 삼 점 차이. 아, 지금 이 영상은 볼링 제화의 고수 컨텐츠와 그리고 로드필드 인크레더블 자이언트 볼과 그리고 퓨어판타지 어, 볼링공 두 발의 어, 볼 성능의 리뷰도 같이 했습니다. 근데 오늘 한번 저희가 치는 걸 한번 보셨을 텐데 제가 자세 이런 거 빼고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솔직히 선수들이 치는 볼 리뷰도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아대 볼러들 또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을 때 이 볼의 끝각이나 이런 것도 한번 어, 어떤지 한번 봐주셨으면 합니다. 근데 오늘 형님 그 지금 오늘 그 퓨어판타지 볼을 한번 쳐보셨잖아요.
예.
어 근데 오늘 좀 그래도 오늘 고득점 나왔는데 뭐 어떻게 보셨어요, 볼을?
어, 볼이 앉아 끝각이 무난하게, 그, 그렇게 우리, 우리가 이야기하면 까불지 않게, 예, 무난하게 해가지고 핀 때는 핀 액션도 좋고, 핀이 앉아, 로드필드 국산볼이 앉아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맞아요. 아, 형님 근데 예.
좀 이, 이용, 이용해 주시면 느끼실 겁니다.
근데 음. 형님, 제가 솔직히 로드필드 볼은 처음 쳐봤어요. <laughs> 저 처음 던져봤는데 제가 볼링을 시작하고요. 음. 근데 장혜수 사장님 덕분에 오늘 진짜 직공을 해서 던져봤는데 음. 정말 제가 이게 협찬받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치는 거 보셨겠지만 어 제가 스톤볼에 음. 또 제 이제 처음부터 대구에서 볼링을 쳤고 저는 스톰이 제일 좋다고 생각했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도 그렇지만 로드필드 볼도 오늘 쳐보니까 어 지금 상태로는 제가 또 제가 이제까지 스톤볼을 쳐봤는 성능에 그래도 어 근접하지 않나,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듭니다. 또 오늘 저하고 또 영상 쳐보셨는데 어 정말 저는 형님이 은퇴하셨다 그래가지고 음.
예.
가슴에만 묻고 있었거든요. 근데 장혜수 사장님께서 얘기하길래 정말 음. 저는 와, 저한테 이런 진짜 저는 영광입니다. 형님하고 또 쳐봤는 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장혜수 사장한테 지공도 하고 가끔 와가지고 볼을 앉아 같이 앉아 뭐 즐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나오셨는 김에 가족들 분들께 한 말씀 한번 남겨주십시오.
예. <laughs> 가족한테 <laughs> 어, 뭐 항상 건강하게 오래 뭐 살아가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마누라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 오늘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지금 정재훈 선수께서 치신 이 퓨어 판타시 이 볼을 저희가 어 이제 추첨을 통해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퓨어 판타시.
그리고 장혜수 사장님, 이거 제가 지긴 졌는데 아깝게 졌는데 뭐 이거 좀 드리면 안 되나요? 오.
이, 이, 너.
예. 아, 지금 오케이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또, 또 요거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좀, 오늘 진짜 길지 싶어요. 왜냐 그러면 볼 리뷰도 해야 되지, 또 형님하고 오랜만에 만나서 또 얘기도 했지. 그래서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항상 전국에 있는 볼링 고수분들 그리고 볼링 동호인들을 찾아다닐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